여기는 엄마 아빠 그거 간 곳이야. 그 신혼여행 간 곳. 하와이. 우리 엄마 아빠 여기 가봤어. 신기하지? 깨랑 사는 거 봤었지, 갔었지. 기억나?
여기.
어. 그리고 엄마랑 아빠랑 이겸이가 배 안에 있을 때 여기도 갔어. 대만.
대박.
여기도 놀러 갔고. 제일 최근에 어디 갔어요? 제일 최근에 깨 잡으러 간 곳이 괌이라는 곳이지. 괌은 어디 있냐면, 괌이 어디 있지? 여기야. 이게 막 여기 가서 우리가 깨를 잡으러 갔던 거야.
진짜 조그맣다.
기억나?
응.
거기서 불쇼 같은 거 있지? 불 이렇게 팍 돌리는 것도 봤지?
응. 그래.
아! 맞아 맞아! 고래 점프! <laughs> 그게 여기야. 여기 어디 갔냐 우리. 여기에서 고래가 바다에 점프했어. 맞지? 고래는 바다에서 이렇게 점프했지. 기억나? 바다에서 파도가 치는데 점프했지?
이겸아, 엄마는 꿈이 있어.
보자 보자.
여기서 대한민국에서 칙칙폭폭 타고 북한을 지나서 이렇게 러시아 이렇게 해가지고 쫙 해서 유럽까지 가는 거야.
맞아, 맞아.
저기.
그거 엄마 꿈이야.
엄마 장수하실 건가 보다.
그래서 아프리카까지 쭉 내려가는 거야. 어때, 이겸아? 이겸아, 엄마랑 같이 여행 갈래?
응.
그래. 약속해.
거, 아저씨.
<laughs> 이겸아, 아빠는 두고 갈까?
아빠도 꿈이 있어.
아빠 두고 갈까?
아빠도 꿈이 있다고.
아빠 무슨 꿈이 있어요?
아빠는 우주에서 지구를 보는 게 꿈이야.
와, 스케일이 크다. 여보, 중국에서 우한, 시안 가봤어요.
진짜야. 시안이 여기 있고,
진짜.
상하이 가봤고.
이거, 너, 진짜, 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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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
여보, 베이징 갔지.
하얼빈.
너,
또 얘기해줘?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칙칙폭폭 북한을 지나서 칙칙폭폭 시베리아를 횡단해서 유럽으로 가서 아프리카까지 내려오는 거야. 어때? 헉, 우한 찾았다, 아빠. 보자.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네. 가깝네.
아, 한국이랑 가깝네.
진짜 가깝네.
어디 가고 싶어? 나 브루나이.
응?
브루나이 가고 싶어.
브루나이?
응.
뭐 나라야?
나 잘 모르겠지만 가고 싶어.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특이하네.
여기 하노이도 유명하잖아.
베트남 하노이.
음.
얼마 전에 해동 갔다 왔는데.
음.
다낭 갔다. 여보, 쿠바 어딨어?
아,
세미나 지금 쿠바 있는데.
엄마, 엄마 색깔 엄마 색깔, 엄마 색깔.
쿠바.
그 엄마 색깔이야?
아빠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
아빠는 저.
아, 이거 엄마 색깔?
응.
이거 뭐라고?
엄마 색깔.
<laughs>
아빠 색깔 어디 있어요?
아빠는 저기 아빠 색깔.
그럼 이겸이 색깔은?
아빠는.
난 이거.
와, 맞아, 맞아.
아,
이제 바다 같은 남자가 되라.
저기.
거기 가고 싶어요?
이거 진짜 이거 진짜.